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조사위원회가 오류를 바로잡기 위해 과제별 보고서 내용을 일부 수정해 종합보고서 초안을 작성했습니다. 하지만 위원들 간의 이견이 커 종합보고서 심의에 난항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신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5.18 진상조사위원회가 과제별 보고서의 오류를 바로잡은 종합보고서 초안을 내놨습니다. 병사가 계엄군 장갑차에 깔려 숨졌고 계엄군이 지휘체계가 달라 서로 5인 사격했다는 것을 뒤늦게 진상규명 결정했습니다. 광주역 앞 발포는 자국민에게 총을 쏜 국가폭력이었고 시민들이 헌정질서를 지키려고 불가피하게 무장했다고 규정했습니다. 발포 책임은 전두환에게 있다는 점과 권력 찬탈을 위해 비무장 시민들을 학살해 암매장한 경위를 보완했습니다. 이렇게 정리된 종합보고서가 전원위원회에 상정됐지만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심의를 맡은 조사위원 9명 중 3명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보수 쪽 진영에서는 작년 12월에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수정은 불가하다.
다른 위원 6명과 5월 단체는 조사 과정에 명백한 오류로 확인된 것을 종합보고서에서 바로잡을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향후에도 위원 간 갈등이 예상돼 종합보고서 의결 과정이 순탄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류투성이인 과제별 보고서 폐기도 시급합니다.
왜곡된 부분이 삭제되거나 수정되지 않는 한 배포와 공개와 발행을 금지하는 가처분을 검토해야 되지 않을까.
5.18 진상조사위원회가 종합보고서 보완 안건 등을 오는 24일 다시 논의하기로 한 가운데 역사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BC 신대희입니다.